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0월 19일 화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다시 세우시는 장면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음하여 금송아지를 만드는 현장에서 모세가 거룩한 분노로 두 돌판을 깨뜨린 이후에 그 돌판을 다 갈아버렸죠. 그래서 그 돌판이 사라졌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새로운 돌판을 만들어 오라 하시고 또 친히 그 언약의 말씀을 써주시는 그 언약의 증거물을 다시 세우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기회를 다시 주는 장면이죠. 여기서 우리가 좀 깊이 살펴봐야 될 것은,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을 저지르고 실패를 했습니다마는 하나님은 다시 은혜의 기회를 주시는 장면을 만나게 됩니다. 이것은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아담이 실패를 하고 죄를 졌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셔서 기회를 주시는 놀라운 그 은혜와 이렇게 오버랩되면서 하나님이 새롭게 우리에게 언약 갱신을 하시는 장면을 만나보시기를 바랍니다. 1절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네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두 돌판을 만들어 오게 하셔서 책임을 지게 하시고 하나님은 직접 그 돌판에 글을 쓰시겠다 하셨죠. 이렇게 이제 새롭게 언약을 다시 세우시는, 이제 이것을 언약의 갱신이라 하는데, 이 출발하는 근거, 힘의 근원이 무엇인가? 그것은 5절 이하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구름 가운데 하나님이 강림하시고 여호와 이름을 선포하신다. 여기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적인 생각할 때 그 이름이 아니죠. 이거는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하여, 하나님이 그의 성품에 근거하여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듯이. 자, 그의 이름의 특성이 무엇이냐? 6절 말씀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하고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그 내용이 무엇인고 하니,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니라 하고 하나님이 이 본인의 속성을 선포하시죠. 여기 자비롭다라는 단어는 히브리 단어의 라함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라함이라는 단어는 여인의 자궁을 뜻하죠. 그러니까 이 태아에 있는 모든 에너지를 쏟아서 그를 품고 보호하여 이 태아가 자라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이 자비로우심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다시 그의 이 백성들을 품에 품는 장면이죠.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런 뜻이죠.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이 사랑에 근거한 것이 바로 언약의 갱신 사건입니다. 이것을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7절입니다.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인자가 천대까지 이르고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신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히브리적 문학 기법으로 표현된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어디에 강조점을 두느냐, 이것을 이제 히브리 문학 기법으로 썼기 때문에 뒷부분을 강조하여 하나님은 참 인색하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곤란합니다. 예를 들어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신다. 그래서 한때 우리 한국교회에 유행했던 그 책 중에 가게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라, 뭐 이런 책들이 유행한 데가 있어요. 아버지의 악행이 3, 4대까지 가는 것 때문에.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사건이고 얼마나 이게 율법죄에 묶인 사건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7절은 그것을 강조하는 게 아니죠. 예를 들어 인자를 천대까지 베푼다고 하는 거는 인류가 시작돼가지고 천대까지 가지도 못했죠. 그러면 이것은 히브리의 문학의 강조점이죠. 하나님의 인자는 천대까지 이르는 것처럼 하염없이 깊고 넓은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을 의미합니다. 아멘이시죠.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죄는 간과하지 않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7절에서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무게중심이 어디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의 인자하심이, 그의 긍휼하심이 풍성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에베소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그 큰 사랑 때문에 하나님이 다시 언약을 갱신하시는 장면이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의 자비와 긍휼을 무한히 주시고자 하시는 분이심을 꼭 기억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언약을 다시 세우시고 그들 백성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부탁하시는 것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소극적으로는 어떤 언약도 어떤 맹세도 그 땅에 가서 그들과 하지 말아라. 그들과의 어떤 깊은 유대관계를 맺게 되면 어느 순간 그들과의 교제하게 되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의 문화와 가치관들이 들어와 그들이 올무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소극적으로는 함부로 그 이방 사람들과 맹세를 한다거나 연합한다는 일들을 그쳐라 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까요? 고린도후서 6장 14절 16절에 의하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는 믿지 않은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가 믿지 않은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믿지 않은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불의함이 있을 때 소가 양쪽에서 한 결의로 어깨를 메고 밭을 갈 때 그 불의를 기뻐한다거나 거기에 함께 동행하지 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세상이 주는 작은 유익과 소득과 세상이 주는 쾌락 때문에 결의를 매는 소처럼 멍에를 같이 매어 가는 일을 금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한 작은 유익과 유혹 때문에 신앙의 양심을 팔지 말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부분을 결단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 적극적으로는 13절 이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니라. 14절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들어가서 우상단지라든지 또 아세라상이 있다든지 이런 거 있으면 깨부셔서 너의 삶의 주인이 누구신지, 절대 주권자가 누구신지 보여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속성을 이해할 때 비공유적 속성과 공유적 속성이 있죠. 비공유적 속성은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라고 했을 때 그 거룩은 하나님의 비공유적 속성이죠. 우리가 참 어떻게 개인적으로 거룩하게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 곳곳에 우리 인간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 공유적 속성들이 몇 것이 나오는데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빛을 이어 사랑을 할 수 있죠. 근데 여기 보니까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표현하고 계세요. 여러분, 질투는 사실 인간들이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 질투는 왜 하는 겁니까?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다른 마음을 품으면은 마음속에 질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우리를 온통 관심을 갖고 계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아름다우심으로 이끄신다고 하는 그의 마음이 호세아 선지자 말씀처럼 불붙듯 하시는 분이시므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표현을 보여달라고 하는 것이죠. 나보다 더 사랑하고 나보다 더 경외하는 것들을 깨부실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권면을 받아 안으셨으면 좋겠고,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우선순위가 무너진 것들을 빨리 돌이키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이 적극적인 부분에서 이 사회 정치, 이 법적인 문제로 계속 논의가 되고 있는 이 소수 인권을 운운하면서 이 동성애를 합법화시키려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부분에 의하여서 이것을 타협하는 순간 서서히 이 사회 질서나 혹은 하나님의 나라의 질서가 무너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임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함께 기도하여 이제 연합하여 아름다운 주의 나라를 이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부탁하는 메시지가 있어요. 16절, 17절인데 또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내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단순히 이 논리를 믿는 자와 결혼하지 말라 이렇게 해석해서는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이때 당시에 이 상황의 문화를 이해하셔야 하죠. 지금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는 가나안 땅은 그들의 죄가 아구까지, 성적인 타락이 아구까지, 그리고 우상에 섬기는 문화가 끝까지 찼던 땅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신들의 음란함이 그들과 결혼하는 순간 자기도 모르게 그 문화에 젖어서 음란함의 끝판왕으로 갈까 두려워하기 때문에 너희들은 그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아들과 딸들과 결혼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결혼이라고 하는 거 참 중요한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남은 인생이 결혼을 통해서 많은 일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실 이 본문을 읽으면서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어떻게 자녀를 키워야 하고 또 어떻게 가정을 세워야 할지 정말 경각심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의 정조를 잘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세대를 말씀의 터 위에 여러분의 성숙과 또 이 말씀을 지킴과 영의 충만함으로 온전한 가정들이 많이 탄생되었으면 좋겠고, 그러나 온전한 가정의 세대가 다음 세대가 또 세워져 언약의 백성들이 참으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가정들을 만들어가는 이 일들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자비와 인자하심이 무궁하심으로 다시 언약을 갱신하시는 우리 출애굽기 34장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도 다시 일으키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의지하여 일으키시는 놀라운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기도하시고, 때로는 적극적으로 부실 것은 부수시고 또 세워나갈 것은 세워나가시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간의 실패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다시 언약을 세우시는 주님 찬송합니다. 우리 인간의 죄악이 참 크고 넓습니다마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다시 은혜의 복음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절대 주권으로 삼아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우고 또 깨뜨리고 부술 것은 다시 부수고 또 새롭게 세워야 될 것들 빨리 세워서 아름다운 주의 나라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아침은 출애굽기 34장 18절 이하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